예. 바람.
손 내리세요. 비키세요. 그래야 입에 들어가요. 옳지.
아, 시우리 잘 먹으니까 너무 좋다, 맞지?
응. 아유, 엄마가 이제 안 만들고 사줘야겠다.
아이고, 우리 애기. 아, 맛있어.
이렇게 잘 먹네.
아이고, 맛있어. 우리 애기.
너무 맛있지? 자기도 한 입 먹을래? 진짜 맛있어.
응?
얘 진짜 잘 먹네.
엄마, 빨리 주세요. 엄마, 빨리 주세요.
어, 알았어.
에? 시우리 오늘 이거. 시우리 오늘 이거 먹고 앞니빨 또 더 자라겠네, 우리 애기. 예. 예, 예, 예.
다 먹었어요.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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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시우리.
다 먹었다.
시우리 끝. 시우리 뱃살이 야들야들해. 이거 뱃살. 야들야들야들. 손가락 한번 넣어볼래? 아, 차가워.
아, 차가워.
아, 차가워.
어때?
차갑지? 안돼, 시우라. 이거 먹는 건 아니야, 시우리가.
시우리 아직 물을 못 먹어.
오오오.
오.
시우라. 아우, 짜다, 시우라.
얘 막, 얘 나와, 나와. 시우라, 다리 뭐야? 그래서 나오려고?
응. 좀 있어보자. 시우라.
나 줘.
아이고, 졸려서 그래. 봐봐봐.
내가 하고 싶은데.
조금 이따가 밥 먹고 해.
우리 그때 예전에 왔었을 때 뭐 없었지?
저 아이스크림 뽑아 먹으면 되는 거야?
응. 공짜야. 한 번만 더. 설거지하고 가야 돼. 친구 안 나가고. 우리 애기 오늘 제주도 와서 아주 고생이요. 네, 이제 먹다가 자기 이빨 안 좋아오니까 막 씹는다? 싫어, 봐봐. 이거 없지? 다 먹어서 그래. 없어, 없어. 봐봐도 아이고 가벼워. 아, 싫어.
바다다.
얘도 눈 못 뜬다, 야. <laughs> 얘 바람 때문에 눈을 못 떠. 싫어.
귀여워.
<laughs>
이런 바람은 처음이야.
시율이 여기 노란색 쓰고 오니까 감귤 모자 쓰고 온 것 같아.
우와, 뱃살 다 보인다. 우와.
응. 시율이 운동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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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율이. 자, 발박수부터 시작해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자, 슈리, 슈. 힘들어도 해야 돼, 슈라. 손 모으고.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귀여우면 돼? 여보, 이거 흑돼지 맞네.
어, 야.
봐봐. 흑돼지 털이 있네, 여기에.
맞아, 나 보고 샀어.
응? 옆으로 자, 갑자기.
어떡해. 너무 맛있다.
자기가 깨졌네. 응. 응? 나 깼다. 응. 나 가지마, 아직. 물만 가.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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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그럼 여기 들어가자. 응. 응. 부앙? 찌리. 아이고. 잠깐만.
아, 다 먹었어. 봤잖아, 시우리가. 아, 먹어봐. 어. 봐봐, 하나도 안 나와. 시우리 하고 싶은 만큼 해봐. 하나도 안 나와. 맞지? 엄마 말이 맞지? 엄마가 있으면 우리 애기 더 줬지. 다 먹었어, 시우라. <laughs> 우유? 우유 다 먹었어. 또 하긴 해? 응, 시우리 자꾸 하긴 해. 먹어봐. 시우 근데 이거 자꾸 이렇게 하면 공기 들어가서 배 아픈데. 여보, 애기 이유식 조금 먹일까? <laughs> 시우라, 잊어, 잊어. 잠깐만 잊어.
뭐 갔다 와서 먹자. 왜냐면 해가 뜨기 전에 다녀와야 돼서 지금 가야 돼요.
옷 너무 귀여워.
어.
포진해서.
어? 어? 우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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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아니 자기가 앉으려고 해. 무릎에 앉혔는데.
뭐야 이거 나는 거야? 실이 나르려고 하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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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기저귀 가는 것도 찍자.
이쪽도 넣고.
몇 번째 장소를 선택할까요?
첫 번째. 여기 이렇게 헬스장 할 때 보니까 오징어 배 다 떠 있더라.
아, 진짜?
진짜 제주도 막 그런 것처럼.
아, 밤에 나와서 좀 봐야겠다. <laughs>
시리 모자 잠깐 벗겨줄까?
응, 그러자.
2시간만 쓴다고 생각하고.
2시간만 쓴다고?
아니, 22시간.
아.
시라, 킁. 어? 어? 새벽 6시에 나온 아기.
시우라 날씨 봐봐. 진짜 좋다. 우와. 빨간 옷 입고. 잘하네. 우리 시우리 이렇게 노력하더니 요렇게 젖병도 잘 잡고 기특해 기특해. 역시 우리 시우리 노력하면 못하는 게 없어.
어이구, 어이구. 커피 만져보고 싶어. 커피 만져봐. 응, 아빠 오셨다. 시래, 아빠 오셨다. 아빠 인사할까? 우와, 눈부셔라. 여기 옆으로 마중을 나갔어 방금. 근데 이 데크가 너무 뜨거운 거야. 근데 내가 모르게 창문 다 닫아버린 거야.
나 깜짝 놀랐네.
그리고 <laughs> 너무 웃겨.
나 무슨 일인 줄 알고. 어디?
잘 갔다 왔어?
아.
고생했어.
엄마 뭐 하는지 봐봐.
근데 원래 타고 내리고가 어려운데 고생.
아, 싫어. 에? 에?
먹어봐.
고마워. 아니, 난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 내가 솔직히 성인이 돼서, 아니 밥 먹을 때 해도 되나 모르겠는데, 누워서 오줌을 싸지 않을 거 아니야.
응. 응. 맞아.
아닐 거 아니야.
응.
근데 보통 앞으로 이렇게 쌀 때는 포물선을 이렇게 그리면서 가는데 몇 미터까지 막 몇 센치까지 가는지 대충은 보이잖아. 근데 누워서는 이제 그 오줌에 대한 중력 때문에 에? 시리 이거 얼마나 갈지 모르겠는데 시우리가 누워서 싸는데 이렇게 포물선을 이렇게 그리더라고.
응, 맞아. 혈은 쎄.
그래갖고 내가 뭐 생각했는지 알아? 오줌발은 애기도 세구나. 에? 에? 오! 오! 근데 전복죽 좋아하는 사람들은 좋아할 것 같아.
아, 괜찮은데?
근데 오빠는 죽을 많이 안 좋아하니까 그래서 조금 특이하다고 생각했을 수도 있겠다.
음. 음. 아부부부부부부.
아, 뼈, 아, 아.
얘도 웃지? 아부부부부부부.
시우가 가져가서. 시우가 엄마가 지렁이 치워갖고 시우가 본다.
아, 그래?
장난친 건데.
잠깐만. 아, 여기 귀에가 뭐가 긁어서 그런지 상처 났다.
그렇지.
응.
자꾸 긁어서.
응. 그거 에스트로반이나 그런 거 조금 발라줘야겠다.
치발기 챙겼고 이거 챙겼고 비타민 다 나가서 먹으면 되고.
아부부부부부부.
아부부부부부부. 엄마 오늘도 하나로마트 갈 건가요?
아니야? 살 거 있어?
아니?
싫어. 가서 우리 커피 마시자. 시우 뭐 마실래? 진우라떼 한 잔 마실까?
시율이 5살 엉아가 <laughs>
나 오늘 진짜 얘 어린이집까지 되겠다 생각했어.
돼 있는 것 같아. 좌우지장지지지 좌우지장지지지. 어떻게 이렇게 날씨가 변덕스럽냐.
그니까.
근데 우리 비 오는 날 좋아해.
어, 맞아.
여기 좀 보라고. 비 오는 거.
너무 좋지, 그러면.
아가 아가.
역시 아빠밖에 없어.
밖에 비가 오고 있어. 우리 시율이 저렇게 비 많이 오는 거 가까이서 처음 보지? 아, 너무 예쁘다.
이렇게 비 오면 택배가 늦어야 될 것 같은데? 나 진짜 티지?
진짜 티지, 싹 티지. 응, 시율아 들고 먹을래? 응. 시율아 이쪽도. 옳지. 옳지. 응? 시율아, 비 오는 소리 들어봐.
우와, 진짜 좋다.
자, 어때? 힘내요 힘, 힘내요 힘. 우리 애기 똥 싸요 똥. 오자. 응? 똥 안 쌌는데 우리 시율이? 방구만 낀 거야?
이거 왜 하는지 검색해봐. 얘 거부하는 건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시율아, 엄마 얼굴에 이유식 다 묻었어. 거의 엄마는 지금 팩하는 수준이야. 워터팩이니? 워터팩이야. 한우 워터팩. 올롤로. 아이고, 아부부부부.
이게 무슨 일이야? 한 번 먹고 불을 하면 어떡해. 안 돼.
<laughs> 장난치는 거래.
아, 장난치는 거래?
어, 우리만 그런 게 아니네.
아, 그래?
응.
아니 근데 장난치는 게 <laughs> 대단한데? 나 참. 아빠도 한다?
아, 언어 발달 준비, 재미, 이하리 등과 관련이 있대.
아.
근데 식사 시간에 하지 말라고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응. 시율아.
과분하게 반응하지 말래. 과도하게. 차분하게 대응해주래.
응, 알았어. 괜히 같이 했네. 시율아.
조시율.
격려해주래. 이게 대부분 자연스럽게 줄어드는데 언어 발달의 초기라서 무작정 혼내면 안 되고 약간 잘 대응해줘야 되나 봐. 아, 귀여워. 아부부. 한번 뺄까?
어머.
어머머머머머머.
조시율 잠시만.
하나 더 사야.
어. 응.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여보 반응하지 말라고 했는데요.
아니, 적당한 반응은 해줘야 된대. 응, 너무 과도하게 리액션 해주지 말고. 나 너무 과도했어?
어. 그럼 재밌어서 나도 할 것 같아.
<laughs>
이렇게. 봐봐, 엄마가 하니까 다 하잖아. 시율이랑 아빠랑 엄마랑 닮은 곳이 있대요. 시율이랑 엄마 아빠 닮은 곳이 있대요. 눈, 띵, 코, 띵, 에? <laughs> 딩동댕, 딩동댕. 어?
어머, 혀 내미는 거 봐, 귀여워.
어이? <laughs> 어이?
<laughs> 오잉? 아빠한테 발사했어?
싫어. 우리 애기가 밥도 잘 먹고.
다 먹었어, 슈라. 와, 대박. 진짜 다 먹었어. 끝! 끝! 끝, 끝, 끝. 더 놔뒀어. 진짜 잘 먹었다. 시리 최고!
Please hang up and try again.
아이고, 소고기가 이거 다 묻었어요, 아가, 아가. 코도 먹고, 코도 먹고, 입도 먹고, 목도 먹고. 옷 갈아입자. 어쩔 수 없다, 싫어.
응.
어. 응. 어? 대롱대롱 술림마다 총총 듣는 손님마다 뽕뽕.